보고 싶은 마음. 울어도 괜찮습니다. 이별의 슬픔. 부처님께 맡기십시오. 불자님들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마음이 참 무겁습니다. 이십 년 동안 함께 수행하던 소중한 제자 한 분이 조용히 이 세상을 떠나셨습니다. 마지막 순간까지 나무아미타불을 염하고 합장한 채 눈을 감으셨습니다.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는 일. 정말 가슴 깊이 아픈 일입니다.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죽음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다. 육신은 떠나도 인연과 공덕은 계속 흐릅니다. 그리고 돌아가신 분을 위한 가장 큰 공양은 선한 행위입니다. 그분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수행하고 선행을 베푸는 것. 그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. 이별의 고통은 우리 마음속 자비를 더 깊게 만드는 인연입니다. 오늘 그리움이 있다면 그 마음을 감사와 자비로 바꾸십시오. 죽음은 두려움이 아니라 깨달음의 문입니다. 떠난 분의 사랑을 우리 삶으로 이어가는 것. 그것이 가장 아름다운 추모입니다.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전체 영상은 채널에서 확인하세요.